2014년 3월 8일 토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낮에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지옥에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으로 가는 문을 지나 지옥에 가니 밑에는 타오르는 불이 있었고 성령님께서 영혼들을 해골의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불 왼편에는 언덕 같은 길이 있었는데 해골의 모습을 한 영혼들이 줄을 서서 한 명씩 힘없이 앞으로 절벽으로 걸어갔습니다. 마귀들이 절벽에서 영혼들을 떨어뜨렸고 영혼들은 떨어져서 다쳐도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다시 또 절벽으로 걸어갔습니다. 성령님께서 지옥에서 고통받는 영혼들을 보시며 나는 아무도 지옥에 오길 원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선 성령님께서 그래서 초원교회를 세웠다. 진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마귀에게 잡힌 사람들을 물밀듯이 보내줄 것이다. 마귀한테 잡힌 사람들에게 희망과 구원과 영생을 주기 위해서 초원교회를 선택했다. 초원교회를 크게 쓸 것이다. 초원교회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치유받고 구원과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초원교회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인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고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이 초원교회의 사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손바닥만한 아주 작은 두루마리를 주셨는데 그 두루마리 속엔 사도행전이라고 써져 있었고 옆에 숫자가 희미하게 2와 아마 10이라고 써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2장과 10장을 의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옥을 다시 내려다보니 불 오른쪽으론 감옥이 있었고 영혼들이 감옥에 갇혀서 고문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도망칠 수도 없는 그 감옥방에서 마귀에게 끔찍한 고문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오르는 불 속에 있는 영혼들은 괴성을 지르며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성령님께서 나는 더 이상 아무도 지옥에 오지 않길 원한다 라고 한 번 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전도의 문을 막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까지 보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2014년 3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니 성도들의 형편이 좋아지도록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오기 전에는 우울과 낙심, 절망으로 고통했으나 초원교회에 와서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면서 영육의 건강을 회복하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직장 생활을 하며 생활의 독립을 이루고 스스로는 엄두를 못 내고 가질 수도 없었던 것들을 예수님이 하나하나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면서 때가 되니 예수님이 살 집과 자동차로 출퇴근하게 해 주시며 처음에는 미약했으나 나중에는 창대해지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살겠다고 자기가 버는 것으로 계획하고 사는 사람은 예수님이 은혜로 채워주시는 여분의 그릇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인도가 있어 순종하면 그만큼 그릇을 크게 해주시고 물질을 책임져 주신다는 보장입니다. 현재 사는 것을 손에 움켜쥔 채 예수님의 인도를 거부할 때 가난하게 살 뿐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것과 예수님이 주시는 여분의 것을 생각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땅에 재물을 모아놓고 살 것도 아닙니다. 하루하루 예수님의 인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내일을 염려하지 않고 오늘 인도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며 평안과 풍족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물질을 쓰게 하시면서 바로 주지 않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더욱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도우심을 체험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만 붙들고 기도로 살게 하시려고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물질도 내려놓게 하십니다. 예수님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을 예수님을 위해 내려놓고 따르면 손해가 아니라 영육간의 이익이 되며 예수님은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되돌려 주십니다. 2014년 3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초원교회에 출석하면서 임대 아파트에 살던 성도님들에게 2012년 12월에 집을 분양받도록 인도하셨고 3월 현재 예수님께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토록 인도하셨는데 20평대 아파트에서 30평대 아파트로 업그레이드를 시키셨습니다. 지역은 계속 발전하고 사람들의 유입이 많아서 집이 부족하여 집값이 올라가고 있었고 좋은 위치에는 팔려고 내놓는 집이 거의 없고 내놓는 집이 있으면 금방 없어지며 살려는 사람들이 줄 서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희한하게 예수님께서 집이 나게 하시고 집을 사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구입에 필요한 물질도 주셨고 계약도 순적히 인도하셨습니다. 분양받은 집도 현재 한 배 반 이상 오른 가격으로 매매되었습니다. 2014년 3월 29일 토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천국에 데려가 주셨습니다. 천국에 가니 성령님께서 예수님으로 바뀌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초원에 데려가셨습니다. 내 영을 보니 하얀색인 발레 구두같이 생긴 예쁜 구두를 신고 있었습니다. 옷도 하얀색이고 구두도 하얀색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버리면 다시 돌려준다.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나는 순종을 달아보는 하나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선 순식간에 예수님과 하늘로 올라갔는데 밑에 구름이 없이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내 영의 등에 날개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버리면 다시 되돌려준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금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나는 시험하는 하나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예수님께서 또 천국은 좋은 진주, 아니 값비싼 보석이다. 모든 것을 다 팔아야 살 수 있는 보석이다. 천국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자기 것을 남기는 사람은 천국을 살 수 없다. 자기가 스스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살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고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초원교회에 와도 그걸로 끝이 아니다. 계속 결단하고 순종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천국의 오솔길로 데려가 주셨습니다. 날아서 그곳까지 갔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컸고 길 옆에 나란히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곳을 걸어가다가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시를 지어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나를 부르시네. 그분께서 십자가의 좁은 길로 부르셨네. 내 계획, 내 뜻, 내 자신까지 버리고 가는 길. 사랑으로 가득 찬 사람은 순종하지 않을 수 없다네. 다른 사람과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길, 내 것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좁고 좁은 길. 그분께서 내 등에 십자가를 지어주셨네. 다른 사람과 같이 질 수 없는 자기 십자가. 그분께서 부르신 길로 가야만 한다네. 예수님께서 그 다음엔 어떤 한 동네로 데려가 주셨습니다. 천국 성도님들의 집들이 있는 동네였습니다. 주택이었고 잔디도 있었습니다. 밖에서 차를 마시는 성도님들도 있었고 예수님이 지나가시자 다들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곳을 지나갈 때 한 천사가 땡땡땡 성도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몇몇 성도님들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가까이 왔다가 다른 분과 말씀 중이시니 이따가 뵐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동네는 전에 봤던 동네보다 집이 덜 화려하고 작아 보였는데 예수님께서 상급에 따라서 집 모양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 위로 데려가셨습니다. 구름 위로 올라갔습니다. 성령님께서 며칠 전에 초원교회를 받아들이는 교회들도 있을 거라고 말씀하신 게 생각났어 예수님께 나중에 초원교회를 받아들이는 교회들도 생길까요? 라고 다시 여쭈니 예수님께서 엉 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초원교회가 더 넓고 깊은 사역의 길 가도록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고 사모하면 그 길을 열어준다. 기도해야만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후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 약한 자들을 쓸 것이다. 지금은 보잘것없으나 자신감을 잃지 말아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나는 연단하여 단련시키는 하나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돌아왔습니다.